자, 지금 주님과 한편 된 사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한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같이 읽읍시다. 주님과
주님과 한편 된 사도 요한에게 주님이 주신 복음의 비밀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가운데서 오늘 십육 장을 하는데 두 시간에 걸쳐서 십육 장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큰 일 번, 이 번을 했고 삼 번.
주님을 대적하다가 망합니다.
절대 회개하지 않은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한판 겨루어서 이겨보겠다는 거예요. 왜? 전 세계를 통일국가 세웠으니까. 같이 손잡고 했던 이스라엘마저도 다 죽여버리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딴 곳에 해서 보호하고 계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를 장악한 이 적그리스도가 눈에 뵈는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온다고? 오라고 그래. 한번 싸워, 싸워서 다 죽여버리게. 이번 기회에 아주 싹 정리하자. 이래가지고 전쟁을 시도하는 것이 삼 번을, 삼 번인데 그러다 그들은 망하는데, 망한 얘기는 십구 장에서 하니까 여기서 시도하는 것만 보고 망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다가 십구 장에서 봅시다. 자, 이 가로치기 일 번.
여섯 번째 대접재앙은 재림하시는 주님과 전쟁을 하고자 사단은 적그리스도와 왕들로 준비케 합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아멘.
여기서 왕들이라는 것은 열 나라로 만들어서 열 왕을 세운 것들은, 이것들은 전부 다 적그리스도의 휘하에 있는 충성스러운 부하들입니다. 그러니까 다 준비하라. 이렇게 해서 전쟁을 이제 준비합니다. 이 번
주님의 재림이 임박하니 구원받은 성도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신앙의 정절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네, 그래요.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 전쟁하지 않아요. 아, 그냥 다 죽여버리지.
가로치고 삼 번.
세 영, 사탄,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가 모든 군대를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모읍니다.
여러분, 아마겟돈이라는 것은 아주 유명해갖고 어, 영화도 만들어지고 그럽니다. 그래서 영화가 아주 무시무시한 전쟁을 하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전쟁하지 않으십니다. 십육 절을 읽읍시다.
세 영이 히브리 음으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여러분, 우리가 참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주셔서 멀지 않은 날에 있을 이 대환란의 칠 년의 대환란을 우리가 손바닥으로 보듯이 보는 것은 이건 팩트입니다. 이대로 되는 것임을 믿으시면 아멘. 주님이 미리 예언해 주신 것이고 이건 반드시 한 글자도 틀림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우리가 이 일을 미리 알면서 신앙생활 한다는 게 얼마나 여유가 있고 축복입니까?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당구장표를 읽을까? 이건 이제 십구 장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그러나 아마겟돈 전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재림하시는 주님께서 저들에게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십구 장에 가서 공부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큰 사 번,
일곱 번째 대접이 마지막 재앙입니다.
예, 가로치기 일 번.
세 가지 재앙이 있는데 대접 재앙만 일곱 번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재앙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번 설명을 했어요. 자, 일곱 인이라고 그러지만 일곱 번째 인은 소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인은 나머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가까운 일곱 나팔 재앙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일곱 인이라는 보자기 안에 일곱 나팔이 들어있다고 보면 맞습니다. 보자기와 같아요. 일곱 나팔은 일곱 번째 나팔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나팔은 후 삼 년 반의 재앙을 담고 있는 보자기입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대접은 끝이기 때문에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진다는 말씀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게 쉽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십칠 절 읽을까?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하니
이게 되었다는 건 이제, 이제 끝이다. 피니시. 마무리됐다. 이거예요. 가로치기 이 번.
전무후무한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재앙이에요. 마지막 재앙이.
전무후무한, 그전에도 이후에도 없는 지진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번개와 음성들과 내성이 있고 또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인간이 존재한 이후 이렇게 지진이 큰 것은 없었다. 근데 육 장은 뭐라 그랬어요? 칠 년 대환란 전체를 이렇게 summarize 한 거라 그러잖아요. 요약을 한 거다. 거기 마지막 여섯 번째 인이 일곱 번째 대접과 똑같은 것이 되어지는 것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여섯 번째 인을 읽어봅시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청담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그래요. 이것이 바로 십육 장에 있는 내용을 육 장에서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다. 그래서 삼 번,
이 마지막 지진 재앙은 심판일 뿐 아니라 천년 왕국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게 아주 어, 이중성이에요. 주님은 이걸로 심판함으로 이때 이 심판으로 인류가 반 정도가 죽어버려요. 이 일곱 번째 대접이 하도 무서워서. 왜? 섬이 가라앉아 버렸어요. 섬에 사는 사람들은 그냥 다 수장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높은 산들이 전부 무너져 갖고 평평한 그 평, 평원이 물, 바닷물과 나머지는 거의 평원이만 남아. 산이, 높은 산이 없어져요. 산이 아예 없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산이 있어. 그래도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는 산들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인류가 생활할 때 해발 이삼백 미터 내에서 팔십 퍼센트가 살아요. 뭐 특별하게 산족들이 있긴 있지만 팔십 퍼센트는 그렇게 높은 데 살지 않는다는 거죠. 서울이 해발, 해발 서울이 얼마야? 서울 오십 미터? 서울. 그게 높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백 미터 정도 되는 데서 사람들이 거의 다 살고 있다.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 시작되어지면 그 인구의 폭발이 무시무시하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누가? 유대민족과 이방인들 가운데서 칠 년 대환란 통과한 사람들이 천년 동안 <clears throat> 병이 들지 않으니까 천년을 살아요.
죽질 않고. 그 천년을 살면서 무지막지하게 애를 낳는다 이 말이에요. 그 인구 폭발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걸 다 감당할 만하려면 하나님께서 이 지진을 통해서 천지개벽을 이루어내야 된다. 한편으로는 재앙이고 한편으로는 천년왕국을 준비하시는 것이다. 아멘. 자, 그래서 성경을 읽읍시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그랬습니다. 마지막 사 번.
하나님의 대적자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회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나는 그 습관적으로 우리 교회에도 저 밑에다가 어, 크리스탈 지구본을 갖다 놨잖아요. 그거 독일제예요. 내가 유럽 선교대회 다닐 때 코스테를 인도하는 때 바로 그 코스테를 인도하는 그 선교센터의 현관에 저게 이렇게 있어요. 저거 그냥 뭐 이렇게 플라스틱 그런 게 아니에요. 크리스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돌리면서 봤더니 그 나라의 거는 독일어로 돼 있어. 지도에 글씨가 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도 그림으로는 다 알잖아. 아시아, 아프리카, 뭐 유럽 다 아는 거지. 한국도. 그래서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아, 이거 우리 교회 갖다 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인데 지구, 우리가 이 지구를 하나의 선교지의 텃밭으로 보면서 하지 않는가. 그, 내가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 교회 권사님이 그 제가 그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독일로부터 사온 거예요. 그때 내가 그쪽에다 쬐끄만 거 하나 덤으로 안 줄래? 쬐끄만 거. 그래서 하나 얻어서 집에 있어. 아니 집에 있지 않고 팔 층에 갖다, 집에다 두니까 아까워서 팔 층에다 갖다 놨어요. 그거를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팅 돌리면 지구본이 이렇게 돌잖아. 이렇게 그 돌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 그저 단순한 기도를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것이 좋아요. 근데 지구본을 이렇게 돌면서 선교할 수 있는 곳이 지구에 얼마나 남았는가를 보면 없, 거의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지나간 곳은 다시 가지 않습니다. 말은 물은 역류하지 않는 법입니다.
복음이 다 전해지고 지나간 곳은 다시 들어가지 않는다. 그게 어디예요? 유럽, 일본, 아프리카 이런 쪽입니다. 또 끝까지 하나님의 대적자로서 남아있는 곳, 이슬람 정, 이슬람 종교를 하나의 정권으로 삼고 있는 곳들, 그런 쪽은 단 한 명의 선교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중동입니다. 중동 선교회를 한 오 년간 인도했습니다. 맨 마지막엔 요르단에서 선교대회를 한번 했고, 그 요르단마저도 다 쫓겨나서 중동 선교사 이백이십 명 정도가 파리에서 다 모여서 세계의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이 이 선교사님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후원금이 와갖고 파리에서 호텔에 묵으면서 마지막 세미나를 했었어요. 여러분, 그때 그들은 다시 중국, 중동에 못 들어갔습니다. 왜? 무슨 혼란 때문에. 여러분 혹시 자스민 혁명이라는 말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이라크의 후세인을 비롯해서 여러 나라의 그 대통령들이 전부 대학생들에 의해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독재자들이 쫓겨났다. 그래서 그 이름을 자스민 혁명이다. 자스민이라는 아주 향내 좋은 나무가 있잖아요. 그, 그렇게 향, 향기가 나는 혁명이다. 그래서 자스민 혁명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 그때 중동 선교사들이 다 나와서 파리에서 그걸 했어요. 내가 그때 주 강사로 저녁엔 전부 다 모여서 이백이십 명이 전부 모인 가운데서 복음을 전했고, 낮에는 많은 분들이 세계에서 와갖고 파트로 다 나누어서 이렇게 소개를 하면 자기가 원하는 강의를 찾아 들어가서 강의를 듣는 식으로 이것을 한 주가 나흘 동안 했습니다. 그때 그거를 중계를 누가 했느냐 하면 어, 온누리교회 씨지엔이라는 기독교 방송국에서 와서 그것을 촬영을 해갖고 그때 라이브로는 하지 아니하고 그걸 찍어갖고 편집을 해서 내보냈어요. 나중에 그 나한테 그걸 보여줬을 때는 다른 건 안 하고 그 저녁에 한 우리 이런 담임 목사가 한 그, 그, 그 집회만 이렇게 내보냈어요, 방송에다가. 그런데 마지막 끝나고 그 씨지엔의 기자가 기자 겸 피디 겸, 네, 그래. 그러면 이제 카메라맨 하나 둘이서 와갖고 그걸 하는데 이렇게 질문했어요. 목사님 이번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근데 목사님, 이제 중동의 선교사님들이 지금 다 쫓겨나다시피 피, 피난을 해서 이번에 오지 않았습니까? 아, 이 자스민 혁명과 우리 선교의 앞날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거나 연관되어지게 앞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질문했어요, 기자가. 근데 이 사람은 그거를 조, 그런 혁명을, 그래서 독재자를 물리치는 걸 아주 좋게 보는 방향에서 질문을 한 거예요. 그때 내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대답이 아니라 반문을 했습니다. 방금 기자가 자스민 혁명이라고 그랬냐? 그러니까 어, 뭐 저만이 아니라 다 언론에서들 자스민 혁명이라고 부르니까요. 그렇게 답변했어요. 내 생각에는 이 년 후쯤이면 아무도 이 혁명을 자스민 혁명이라고 부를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깜짝 놀라갖고 아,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자스민 혁명은 지금은 독재자를 내쫓았으니까 잘된 혁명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이 잘된 혁명이 앞으로도 잘된 혁명으로 남아야 자스민 혁명이란 말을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독재자가 물러난 뒤에 이 헤게모니를 누가 잡느냐에 의해서 분위기는 결정될 겁니다. 나는 중동의 민도가 낮기 때문에, 백성들의 민도가 낮기 때문에 이후에 정권을 잡는 사람들은 이슬람 강경파가 잡을 것 같습니다. 마치 이란의 호메이니처럼. 이 사람이 가만히 있었어요. 계속 말해도 돼요? 그러니까 계속 하시죠. 만일에 이란의 강경 이슬람파가 정권을 잡으면 미안하지만 데모하는 대학생 놈들은 나오지도 못할 겁니다. 너무 무서워서. 그리고 선교는 힘들 것입니다. 그랬더니 나하고 인터뷰한 걸 방송에 안 내보냈어. 지 생각은 다르다고 생각하나 봐. 근데 정말 완전히 중동 선교가 끝장났잖아. 여러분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중동은 그 초생달이라고 하는 그 시아파에 의해서 장악되어지는 것이 어떻게 레바논, 시리아, 이란, 마지막 저기 예멘까지 하는 초, 초생달처럼 이렇게 기울어진 것. 이게 초생달 불러. 중동에. 여기가 아주 아주 강하고 무시무시한 이슬람 정권들입니다. 지금 이란이 거기서 가장 패권을 잡고 있습니다만 중동의 선교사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몇 년 전에 팬데믹 바로 전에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한번 인터뷰 안 해주실래요? 왜요? 그때 말씀 너무 생각이 나서요. 너 그때 안 내보냈잖아. 아, 죄송합니다. 이번엔 내보내게요. 내가 할 말이 없는데 뭐. 왜 그렇게 생각했어? 중동에 지금 선교사 한 명도 없잖아. 끝났어, 거긴 선교. 물이 지, 흐르고 지나가면 없는 거야. 여러분, 지금 지구본을 돌려봤자 갈 곳이 없습니다. 이 동남아시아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새신년과 소련이었던 소비에트 연방이 구십 년 말에 구십일 년부터 시작되어진 고르바초프의 선언, 기독교 종교 자유를 선포하고 그 위성국가였던 열 나라를 독립시킬 수 있도록 허락해 준 이후부터 복음은 그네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천구백구십 년에 열한 교단의 대표 열한 명이 십일만 권에 한 사람이 만 권씩 러시아 성경을 만들어서 러시아 육 개 도시를 돌았습니다. 러시아는 모스크바하고 사할린, 사할린만 갖고, 사할린도 사실 변방이지 뭐. 그래갖고 나머지는 그 위성국가들을 돌았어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거기에 가면 한국 사람을 만났습니다. 고려인이라고 불려집니다. 이쪽 하바롭스크에서부터 그쪽으로 강제 이주를 시켜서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이렇게 스탈린이 갖다 버림받은 고려인들이 그렇게 끈질기게 거기서 해서 제일 잘 사는 민족이 됐습니다. 거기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예수라는 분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는 사람, 그 수백 명이 모인 고려인들 가운데 한 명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그때 내가 아, 주님 오실 날은 아직도 멀었나 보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구십 년대 그랬거든. 천구백구십 년도에. 근데 이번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 우크라이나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해서 뭘 말해봤냐. 한국 교민이 몇 명이나 있으며 그 중에 선교사님들이 몇 분인지. 그래서 그분들이 어, 그분들이 어떤 상황인지 좀 알아보라고. 그랬더니 대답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크라이나에 한국 교민이 육백오십에서 칠백 명가량이랍니다. 그 중에 선교사가 삼백오십 명이란다. 반이 선교사야. 어디서 왔는가? 중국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거기에 간 것인데. 그러니까 스탄스탄하는 열 개의 나라들이 전부 중, 중국에서 쫓겨난 팔천 명의 한국 선교사가 거기 몽땅 장악을 하고 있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 정말 이젠 주님이 재림이 가깝구나. 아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단이야, 단. 끝이. 완성이야. 이미 흘러간 곳은 끝입니다. 유럽 끝입니다. 일본 끝입니다. 아프리카 끝입니다. 난 아프리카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줄 알았다가 아프리카 선교회 때문에 몇 년 동안 아프리카를 또 기를 쓰고, 그땐 정말 젊었어 확실히. 아프리카를 다니면서 끄떡 없었으니까 기를 쓰고 와서 또 주일날은 설교했잖아. 말씀 전해서 주일날은 꼭 오니까. 그래도 그거 그 오래 비행기 타고 돌아다니면서 아프리카 가려면 꼭 그 저 중동에서 갈아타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아프리카 가서 깜짝 놀란 건 두 가지 때문에, 흑인이 키가 작다는 것에 깜짝 놀랐어요. 나보다 조금 더 커. 내 키가 한국 여성 평균 키야. 여성, 여성 평균 키야 내가. 그래서 나보다 키가 너무 큰 여자는 못 쓰는 여자야. 그런데 아프리카에 가보니까 오, 키가 크지 않다는 거예요. 체격도 크지 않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또 하나는 열두 사도가 다 부활해서 거기 살고 있다는 거야. 전부 피터, 뭐 제이콥, 전부 영어 발음으로. 뭐 존, 우리, 우리나라는 옛날에 개가 다 요한이야. 쫑쫑, 저, 저, 요, 존, 존. 그래서 옛날에 한국 개 이름 다 쫑이다? 혹시 기억나? 쫑쫑 그랬잖아. 쫑. 그 쫑이 뭐냐면 요한이야, 요한. 존, 존. 근데 미국 놈들이 존, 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쫑쫑 그런 거야. 전부 사도 요한을, 사도 요한이 다 개로 다 부활했어. 씨.
진짜 사도 요한이 망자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어. 다 지나갔다. 중동은 하나님을 원수로 대적하니까 거긴 들어갈 새도 없다. 끝이다. 이젠 정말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깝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칠 년 안에 들어갈 일은 없습니다. 아니, 들어가는 놈도 있지. 신앙 더러운 놈. 그냥 마누라 따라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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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기기만 한 놈. 그런 놈은 이제 물론 이제 휴거 안 되지. 칠 년 대환란에 때 들어가야지. 그런데 우리는 휴거됐다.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가 복이 있도다. 우리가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말해요. 어렵다고 하는 요한계시록을 너무 재미있게 그냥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 정말입니다. 십육 장에서 이것 마지막 보면 이십일 절 읽고 마칩니다.
또 중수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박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훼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미로라. 아멘.
여러분, 이게 한 달란트라는 건 삼 킬로그램가 넘는 겁니다. 무게, 달란트는 무게 단위예요. 이름이. 그 달란트, 한 달란트는 그럼 삼 킬로그램가 넘는 우박이면 얼음 동아리가 얼마나 크겠어? 그렇죠? 요만한 것만 해도 맞으면 죽어. 높이서 떨어지면. 근데 이따만한 거니까. 근데 이런 우박이 왜, 왜 만들어지냐면 화산이 터지잖아요. 화산이 터지면 그게 하늘로 재가 화산재가 막 많이 올라갔다가 거기 이제 저 하늘 꼭대기는 영하 사십 도 막 이러잖아. 거기 하늘에서 그렇게 얼어붙어서 그것이 바로 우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워낙 화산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니까 그렇게 크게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게 떨어지니까 그거 맞고 그걸로 다 성경에 보면 그 우박을 맞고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 여러분, 칠 년 대환란이 재밌을 것 같아서 들어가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네? 나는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세계가 하나님 없이 뭐가 일어나는 것 같아도 배후엔 항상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칠 장에는 이 모든 이런 심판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하나님, 심판과 하나님의 섭리라는 아주 오묘한 것, 그 아주 아주 오묘한 거예요. 신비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어, 그럴 수가 있나 하는 것까지, 마귀마저도 하나님이 권능을 주시는 이런 엄청난 일들을 십칠 장에서 봄으로 이 모든 환난의 배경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손을 모읍시다. 하나님, 우리가 모르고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것도 뭐 그럴 수 있죠. 믿지 않은 사람들은 뭘 알겠습니까? 궁금하고 무서우면 점이나 치지. 우린 점 대신 하나님의 계시를 공부합니다. 더 확실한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